이런 말을 하는 게 나도 놀랍지만 혹시 우리 아니야.
팔만 붙여놔.
아니야, 아니야. 아, 나는 유령이고 넌 사람이야. 그래도 나랑 같이.
나랑 같이 술 한잔 할래?
술?
길 건너 새로 생긴 근사한 곳. 우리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잖아.
아, 아, 그, 아. 오늘은 미안. 나 혼자서 가나슈 작업할 거라.
아니야, 미안하긴. 어, 맨날 이렇게 누나 혼자 두고 가서 내가 미안하지. 그럼 내일 봐.
내일 봐, 내일 봐. <laughs> 내일 봐. 내일. 어디 있어요? 우리 저기 뭐야, 가나슈 질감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응?
저 정도인데 모르는 거 아니지?
뭐가요?
쟤가 너 좋아하네.
아, 어쩌라고요.
넌 관심 없어?
내가 정말 영수랑 연애 같은 걸 하면 어떨지 생각해봐요. 영수한테 정말 마음을 주고 영수 형편도 걱정하고 아프신 어머니 걱정하고 그러면 내가 잔소리 하겠지. 그러면 싸우고 지쳐서 헤어지고 그런 당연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나는 그냥 여기 이렇게 있는 게 좋아요.
그래도 외롭다는 기분 들 때 없어?
베이커한테 외로울 시간이 어딨어요. 그렇죠?
아니 뭐 그렇다고 해도 안 훌륭한 베이커라는 뜻은 아니야.
외로워요? 응? 외롭냐고요. 잠깐.
아, 괜찮아? 아, 미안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내가 너무 가까이 갔던 거야.
아, 괜찮아요.
아, 그래.
아,
자, 이러면 되겠다. 이제 닿아도 괜찮아. 자, 괜찮지?
그래, 그러면 안전하겠네. <laughs>
아직도 차가워?
괜찮아요.
어, 다행이다. 뭐 하는 거야?
모르겠어.
바보 같은 짓이지.
완전히?
나 자꾸 사라지는데 이러다 완전히 사라져버릴지도 몰라.
어차피 모든 일엔 끝이 있는 거니까.
시간은 서늘하게 흐를 텐데 끝은 생각보다 빠를 텐데 아무런 후회도 안 하게 될까요? 결국 난 영원 그런 건 없단 걸 알았지만 이토록 짧을 줄 몰랐다면 서늘한 후회만 남게 될까요? 결국 난, 결국 난. 나 같은 사람을 누가 왜, 나 같은 사람을 그녀가 왜.